2021년 여름 가평 풀장에서 일어난 스크래치 사건. 그날의 왜곡된 기억을 지금 타이밍 좋다. 말씀드리려 합니다.
하나, 둘, 셋!
캐럿들 캐럿들.
그랜절 박으러 가는 길. 6번 직진. 준비하고 있어. 이제 싹싹 빌어야지 우리. 죄송합니다. 얘 기다린다고 급행 두 개를 보냈어. 이렇게 나 빨리 써먹어 싶으니까. 날 팔아? <laughs> 널 파는 게 아니라 팬츠를 말하는 거야. 널 다 주고 너 하면 네가 늦기만 해. 너 진짜. 나도 너 똑같이 팔아넘길 거야. 좋았어. <laughs> 우리 이렇게. 어? 저기 있다. 빨리 그랜절, 우리 그랜절 박을게. <laughs> 자, 이제 꺼도 될까? <laughs> 이제 꺼도 되겠니? 근데 저 커피가 우리 생명수였어.
맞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 그치? 우리 기절했어.
언니 뭐 나왔어?
나 호시랑 뭐 보여야지.
누구야?
호시밖에 못 알아보겠어 지금.
잠깐만, 호시랑 어? 도겸이 아니야?
도겸이야?
에? 얘도 도겸이 같고 얘도 도겸이 같은데?
나 왜 슈아 같아 보이지?
모르겠어 지금 약간.
민규, 버논이, 슈아. 슈아구나 그럼. 그게 슈아 맞나 보다.
아.
나 디노 있다.
어? 우와, 잘생김 미남.
만약 없으면 줄까?
아, 잠깐만.
보고서.
민규고. 어? 얘 누구야? 승관인가? 정한이?
그 슈아 아니야 진짜?
슈아야?
슈아.
아, 얘가 정한이고 호시랑 승관이네.
명호? 명호인가? 아닌가?
명호네, 명호.
아. 우리 사야 될 거 아니야. 이쁘다. 너무 귀여워.
너를 기다리다 바라봤어.
그러면
네. 언니 뭐 살 거야? 진짜? 나는 쿠키도 살라. 쿠키 너무 귀여워. 쿠키 너무 귀엽지 않아? 나 이거 갖고 싶어. 너무 귀엽지 언니?
다 빠졌어.
엘깡을 위해 떠나는 여정. <laughs> 위드뮤에 앨범이 없다는 게 말이 된다 생각하십니까?
비 오는 날에
홈브라운밖에 없다니. 그냥 우리
홈브라운 누가 사는데?
먹으면 먹을 거 이따 시켜 먹으면 되잖아. 8시 반이면 끝나지 않아? 온콘 30분 남았는데 앨범 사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 거야.
누가 비분틴 아니랄까봐 데뷔일에 비 오고.
비가 너무 와. 아 진짜 그러네. 영원히 비어, 영원히.
어?
여기 없는데. 개웃겨. 우리만 비 맞고 있잖아 지금.
그니까 여기 처음 와봐.
우리 그 엘깡하기 되게 좋아. 우선 한번 접어주실 수
앨범 많아? 와, 나이스.
있어?
어?
완전 TTT도 있어.
헉!
뭐야?
이름 다 적혀있다 저기. 와.
뭐야? 야, 언니 여기 있다. 캐럿반 명호 있다. 나 이거 명호 사야겠다. 어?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얼마나 사는 거야 언니 제발.
나한테 왜 그래?
나 아까 뭐 산다 했지?
야, 키트도 사면 에바야. 키트 또 사면? 어.
아, 언니 에바야.
음신? 근데 나 이제 쿱스 하나밖에 없긴 해. 포크 하나 팔고 하나 이거 사줘가지고. 그래, 하나 사.
친구.
나 안 말려. 저게 후회는 본인이 하는 거예요.
어?
별로 안 비싸.
비더선 있다.
어, 나 섹터. 너 이거 비더슨 살 거야?
아, 나 두 개 살 거야.
두 개 살 거야? 이걸로 살 거야?
안 돼? 왜? 섹터도 살까?
이건 안 써, 섹터? 섹터 사자.
아, 나 섹터, 아, 잠깐만, 언니 나 돈 너무 많이 쓰는데?
나 섹터 살라. 너 이거 그 중에 원우 있으면은 어떡하지?
응. 몰라.
슬픈데 그럼.
유감이네요.
그니까 유감인데?
어.
너무 슬픈 일이야. 그냥 그니까.
해줄 수 있는 게 없네요.
너 바카사?
이거 얼마야? 언니 나랑 하나 사자.
바커를 하나씩 가자고? 이거 얼마예요?
아, 네. <laughs> 얼마?
봐봐, 나 이거 봤어.
23,000 40.
23,000원.
23,000원?
아, 이 언니 미쳤어.
정신 차려 언니.
아니, 23,000원이면 금액은 얼마 안 하는데.
즐겁다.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요.
아니, 가서 물어봐.
지금 콘서트 시작이 6분 전인데 아직 길거리예요. <laughs> 택시도 안 잡히고.
미친 것 같아. 이거 진짜 미친 것 같아. 이게 진짜 무슨 뭐 앨범을 사러 나오겠다 한 거 자체가 멍청했어. <laughs> 그러니까 미친 거였어.
아니면 좀 빨리 나왔어야 되나 봐.
야, 이따 VCR 나올 때 커피 사러 가.
어, 그 방법밖에 없어.
어. 그래. VCR 생각보다 길더라. 그러니까 그냥 그때 앞에 커피 사러 가면 돼.
맞아.
3분 남았어. 일단 여기는 아직 계속 VCR 틀어주긴 하는데.
진짜 에바. 역시 예상대로 10분까지는 못 갈 듯.
너무 웃기다.
손오공은 못 볼 듯.
<laughs> 손오공 못 보면 다행이죠.
손오공은 뭐지? 다행이지. 우리 빔도 연결해야 되는구나. 손오공은 뭐지? 손오공 돈키호테.
아, 돈키호테는 좀 치명상인데.
그니까 그거 봐야 되는데. 진짜 에바야.
이거 아, 근데 일본도 10분 늦게 하면 좋겠다. 우리 맨날 근데 일본에서
늦게 하지 않을까? 그럴 것 같은데? 럭키 비키 정세 원년적 사고로 하자.
아, 우와, 이렇게 비 오는 날 길바닥에서 콘서트를 볼 수 있다니 완전
아, 우리 그래도
완전 럭키비키잖아.
럭키비키잖아.
와, 그래도 유진보다는 볼 수 있다니 완전 럭키 비키잖아.
될 수 있다니 완전 럭키비키잖아. 안 돼!
어.
아니야, 근데 음신까지 나와야 시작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마지막 노래잖아.
씨발.
어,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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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한다, 한다. 얘네 진짜 딱 5시 한다.
지금 5시야?
지금 5시야. 웬일이야?
와.
솔직히 말해 세븐틴 아니지?
아직 시작 안 하네. 아,
아니야, 얘네 10분에 시작할 것 같아. 아, 안 해.
근데 안 하네. 다행이다.
그래, 세븐틴 아니, 세븐틴이네.
세븐틴 맞다. 맞다.
아, 난 또 AI로 대체된 줄 알았잖아.
오늘따라 갑자기 20분쯤 시작했으면 좋겠다.
20분도 안 말해, 나 15분.
나도. 그 정도면 좀 여유롭거든? 손오공을 놓쳐 돈키호테를 볼 수 있단 말이야?
15분이면, 15분은 괜찮을 것 같아.
어.
왜 등장할 또 1시간 걸리잖아, 알지?
어, 일본 비 안 오면은 또 위에서 올라올 거 아니야. 어, 내려올 거 아니야.
맞아.
어딨어?
기사님 실종 사건.
아, 차가 절로 가시는데? 내가 여길로 잡았는데 어디로 가시는 거야?
저 앞으로 잡은 거 아니죠, 언니?
아니야, 5번 출구로 잡았어.
뭐야?
돌리려는 거 맞네.
기사님 등장.
우리라고 어필을 하자.
다행히 아직 시작 안 함.
저희요.
어.
<laughs>
진짜 이게 무슨 이슈야? 진짜 바보들 행진 아니야, 이거? 다행이다. 우리 그래도 한 명쯤 짜증낼 법한데. 아무도 짜증 안 내줘서 고마워.
아무도 안 내. 우리 모두 럭키비키잖아.
<laughs> 원형적 사고.
아무도 짜증을 안 내줘서 참 다행이야.
근데 아무도 짜증도 안 나는데 아무도 현명한 해결책도 주지 못해. <laughs> 언니 시작했어?
아직.
아니, 아직.
아, 10분에 하나 보다.
진짜 10분 하려나 보다.
안 해, 안 해.
아, 난 또 진짜.
다행이다. 우리 손오공은 못 봐도 돈키호테는 가능할지도.
돈키호테는 볼 수 있어. 근데 돈키호테도 빔 연결되려면은 아마 핸드폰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살짝 앞부분을 놓칠 수도 핸드폰으로 틀어놓고, 노트북으로 틀어놓고 그 빔 연결하면 되니까.
어. 어차피, 어, 어. 아니야, 멘트 저기를, 아니, 안 해놨어.
근데 혹시 노트북에 로그인 해놨어? 안 해놨지? 근데 그거
가자마자 해야 돼. 근데 그건 상관 하려나 보다.
어. 오, 아, 아, 맞다.
맞아. 영원히 하잖아.
VC 하나 더 있다. VC 하나 더 있다.
저 영원히 하잖아. 괜찮아.
이거 좀 저거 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
저거 좀 길어.
어. 맞아.
우리 근데 우리 되게 긍정적이야.
이게 민망해.
그렇지 않아?
아직 괜찮아. 3분 남았다. 10분까지.
전 내일 시작했다.
어,
안 돼, 나의 손.
와, 근데 닛산 진짜
날씨 좋다.
날씨 좋다, 오늘.
크다.
그니까 저거 진짜 크더라.
나왔다.
나도 그쯤 나가면 될 것 같아.
내려왔어? 아니, 밑에서 그냥 서서 했어.
11시 반. 아, 뭐야?
아, 그냥
오늘 안 내려왔어?
뭐야, 안 내려와?
어젠 내려왔잖아.
어제 내려왔어?
어제 하늘에 있는 거 봤는데 내가? 아닌가? 그게 어제가 아닌가?
다,
그거 사실 서울 아니야?
그거 오사카인가? 손오공이야?
아니야, 오사카 비 와가지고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
손오공이야, 손오공.
make some noise 했겠네, 방금.
나 이게 너무 좋아. 목걸이 저거 뽀뽀하는 거.
얼굴이라도 봐야지. 졸라 안 보인다. <laughs> 전원으로 잡아줘요, 선생님들.
아, 와, 줌아웃을 저렇게 하는데 멤버가 다 안 담겨.
그니까. 원우 머리 깠어? 오늘 머리 내렸어? 머리 내렸을 것 같아. 어제 깠으니까.
5대5 같은데? 약간 가르마 어.
진짜? 깠니? 오늘 깠니? 어, 깠네.
오.
가까이 줌 좀 해줘요.
해준다. 얘기하자마자 해주네. 듣고 계신 거 아니야?
혹시 소통해?
<laughs> 그런가 봐.
카가미니랑?
됐어, 나 다 봤어, 이제.
아씨.
됐어, 이제 난 됐어.
짤없네.
<laughs> 다 봤어, 이제. 알아서 봐.
어, 나 CSS 봐야 되는데? 잠깐만.
얘도 봐야 돼. 얘도 이제 슬슬 봐야 돼.
아, 이제 순서가 있는 거야?
오늘 정한이 머리 뭐야? 아, 이쁘다. 오늘 정한이 머리 이쁘다.
우와.
파마해준 거 아니 그 아니다, 왜 파마는 아니고 고데기. 난 저 머리가 너무 좋아.
난 저 기장이 좋아.
어. 아, 디노다.
아, 잘생겼어.
디노 요즘 좀 물이 올랐다.
물이 올랐어.
다들 나와야 할 때를 안 해.
어, 다들 깊숙이 나오.
<laughs> 당연하지.
도겸이 이쁘다. 근데 도겸이 흑발 언제 할까? 슬슬 할 것 같긴 한데.
아마 일본 콘서트 끝나고 한다고 했던 것 같아.
제 머리 엄청 끊겨가지고.
음.
너무 잘 어울리잖아.
도겸이 근데 이제 금발 막제해야 돼.
어, 나도.
너무 잘 어울려.
진짜 나 인천 첫콘이 잊혀지지가 않아.
와.
나도 나 그때 내가 얘 준다고 정한이 찍다가 홀리니스 도겸이 찍다가 다시 정한이로 갔잖아.
나도.
근데 우리 갑자기 도겸 너무 예쁘잖아.
어.
이러면서.
아, 맞아, 진짜로. 맞아. 맞아. 도겸 잘생겼어 왜 안 했냐고.
명호다, 명호, 명호, 명호.
아, 명호 내 새끼. <laughs> 우리 명호 덴브 봐야 된다고. 응? 아, 나 명호 덴브가 너무 좋아. 미쳐버리겠어.
완전 사랑하지.
진짜 춤 잘 춰.
진짜로 난 제일 저 살랑살랑한 저 춤선이 너무 좋아. 가벼워가지고.
아니, 그리고 어떻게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남자가 디에잇이냐고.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여기다, 여기.
어, 빨리 가.
뛰어!
아니, 근데 이거 보여주고 싶다. 이러고 산 거야. 내 이슈가 끊이질 않네. 문이 닫다?
좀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어? 너무 문 있다. 어?
아, 됐다.
나중에 비번을 눌러도 문이 어떡해?
전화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전화해야겠다. 야, 씨 미쳤나봐. 이게 뭐야?
와, 안 졸려. 아까 이거 안 다쳐서 그랬나 봐.
와. 네, 사장님, 저희 그 오늘 파티룸 빌려온 사람인데요. 저희 집 문이 안 열려요.
어. 언니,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일까?
여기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언니?
문이 열리지 않는다. 이거는 문제가 있다.
현재 시각
5시 20분.
5시 20분 콘서트는 시작했고 <laughs> 파티룸은 방문이 닫혀서 못 가고 있고.
재밌겠다.
즐거워요. 안주 골라봐야지. 안주? 안주 뭐 먹지 우리?
언니 우리 편지 왔는데
컵, 그 맥주랑.
맥주 어떤 거 먹어? 소주나? 그냥 술을 사지 말고!
아, 그냥 와.
사지 말고 커피만 사와.
와우. 이거 이따가 바로 먹으면 안 되겠다.
Make some noise. 아, 나 박수가 너무 좋아. 짝짝짝.
아, 나 이거 너무 좋아.
진짜로. 아, 원준이 너무 잘생기지 않았어?
요새 너무 잘생겼어.
그니까 준이가 미쳤어. 아이고, 제 남편이 나오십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어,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머리가 준비됐어. 타오를 준비되셨습니까?
와, 진짜
버렸어요.
아, 너무 먹고 싶을.
아, 이러니까 또 아쉽다.
오늘 왜 이렇게 이쁘지?
Just want you, I need you. 밤 짧고 넌 당연하지.
근데 진짜 대박이다. 우리 안 한 거 너무 많아. 마카롱도 안 나왔어, 진짜. 재밌네요. 같이 보니까 재밌다. 우리가 누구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제 누구 소리?
준이 아니야?
준이 소리 같이 찍혔고요.
그리움의 먼지 나에게 없어 넌 가득히 사용하나요? 계속 다니죠.
빨리 빨리 다들 하트 내밀어. 아, 이제 포포 나온다.
어, 아니 더.
아니야. 아, 미안해. 죄송해요. 엄청 옆손 봐.
설마 남자가 돼서 왔네.
참참 먹어. 나 이거 찍어야 돼. 이거.
와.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야, 근데 밥 먹어라 진짜 몇 번 너무 먹었어. 수 있을 것 같아. 아,
저 결혼할래요.
하세요, 하세요. 진호야, 너의 모습이 다야. 얘는 진짜 다 몸을 잘 쓴다. 진짜. 확실히
다 13명 다 하는데 유독 포토가
진짜. 아, 이디는 왜 갑자기 남자 됐어?
소개할게요, 제 남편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아니, 쟤 진짜 미친놈이야, 쟤는.
나 좋아하는 거 나온다 이제. 아니 진짜 무슨 문제다 너 진짜.
언니, 저 back to back 녹음본이요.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미쳤다, 미쳤다. 와. 준비되셨죠?
네.
I got the fire! 와!
힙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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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너무 섹시해. 진짜. 약간 미친, 약간 남자다.
남자다.
여자가 돼. 여자가 돼! 나 저거 때문에 여자가 돼. 여자가 될 수밖에 없어.
와!
바지가 뭐야, 이거 뭐야.
엘사 브라도 날도 시켜 새끼를 말고 뛰어 있어 쉽게 가지마 빼가서. 와, 김민기 뭐야 쟤?
아, 김민기 머리 뭐야.
애기야.
미쳤어. 힙합이 그냥 힙합 얼굴 한다 이거. 힙합 얼굴로 해요.
우리 왜 길러?
우리 이거 진짜 재밌게 본다.
너무 재밌잖아.
너무 재밌지. 이 맛이지. 우리 짠할까요? 이 맛에 같이 보지.
다 알아듣겠어.
지금 시작합니다.
아침에가
저 아사히 그거라고. 아사히.
아, 뷰티풀 너무 사랑해.
우리 캐럿들은
뷰티풀!
맞네.
모든 멤버들이 존경하네, 되게.
어, 맞아, 진짜.
되게 만족하네.
마니를 사랑하는 예수님의 아들이잖아.
그러네, 그러네.
만나요, 우리 모두 슬퍼 말아요. 다음이 더 기대되는 우리 페스티벌.
또 잠깐 힘들 때면 내가 비타민 뿌! 아, 에너지가 굉장해요.
바로 어게인. 야, 쟤 저거 100% 끼다. 저거 100% 끼야. 저거 끼야, 솔직히.
아까도 끼었어. 윙크부터.
저거 불려대로 나온다.
불려대로 나온다.
미안 아니야? 1, 2절이 다른데 지금 몇 절이야?
몰라, 몰라.
못난 날 슬프게 할 제목에 겁먹지만 내가 너에게 칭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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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칭.
마에스트로의 지휘에 맞춰 세븐틴의 지휘에 맞춰.
오케이. 와, 영원히 중쿠. 당신의 곁에 영원히 중쿠. 아, 나 솔직히 너무 좋아.
계속 달려. 너무 좋아 이래. 나온다. 너에게 라센 너의 가오 너의 라센 라센 정말 보고 싶어. 내 뜻대로 안 되는 하루하루가 수던 내가 오늘은 반짝반짝 눈이 커지는가. 내 이튿날이라 그런지 오늘 난 말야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 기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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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 와, 잘생겼어.
가게 끈끈없지만
아주 나이스. 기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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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아주 나이스.
언니 취했어? 취했어요? 끝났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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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분에 즐거웠고요.
지금 세븐틴이 나나 투어를 갔던 이탈리아보다 카페가 많다는 한국에서 카페를 찾지 못해서 홍대도 아니야. 홍대랑 상수 다 돌았잖아.
네, 새벽 2시에 드롭탑으로 오는 미친 일상.
잠깐.
이게 뭐 하는 걸까요? 지금은 새벽 2시고요.
남아있는 인원 이제 셋.
셋. 새벽 2시고요. 미친 것 같죠? 월요일이에요. <laughs> 월요일이라고요? 안녕하세요. 2층 클로즈래. 저기 안쪽에 앉을까? 저기 안쪽. 2시 반이요? 진짜 2시 반까지.
감사합니다.
네. 미친 거 아니야?
방금 빠꾸 먹었습니다.
클럽 가느라고 개 화려한데 우리만 굿즈 들고 영원히 앨범 들고 앨범 왜 샀을까? 백담은 몇 시까지 하는 거지? 닫은 건가? 오픈 그 마감 시간이 어디 적혀 있는 거지? 마감한 거 같은데? 닫아 가자. <laughs> 빠른 포기. 러브다이브가 나오고 있어. 우리 그냥 지금 다이브. <laughs> 그냥 내 현생 따위 버리고 다이브. 미친 거지.
여기는 롯데리아고요.
<laughs> 영상 찍는 거야?
지금은 몇 시야?
지금 2시 반.
2시 반.
미친 거 같지? 진짜 미친 거야 이거는.
우린 너무 재밌어.
정말 재밌는 거 맞아?
재미있어.
우리의 일용할 양식. 지금 순댓국을 먹으러 왔고요.
지금 시간은
3시 39분.
무려 월요일 오전. 집에 보내줘.
진짜 집에 보내줘.
즐겁다.
진짜로. 즐거운 거 맞아?
응, 나 너무 즐거워.
너무 즐거워. 그럼? 진짜로?
어. Miracle morning.
Miracle morning 맞아 이거? 이거 miracle morning 맞아? 이거 miracle 새 그냥 모닝이잖아. <laughs>
Miracle은 miracle. 그냥 miracle. 지금 몇 시죠?
지금 여기에 5시 1분이요.
네, 5시 1분이고요. 해가 떴습니다.
와, 이거 미친 것 같아. 우리 햇빛 사진 단체에 보낼까? 미쳤네. 진짜 이 해 뜨고 있는 광경이 너무 웃겨. 첫 차라는 걸 처음 타봅니다.
저도요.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